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방송 재밌게 녹화하셨네?
왜 혼자 계십니까?
아, 저녁이다 보니까 제가 오늘 재밌게 방송하셨어요?
네. 네, 오늘 네, 선배님들도 다 뵙고 인사도 하고 선배님들 조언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힘 얻어가지고 잘 촬영하고 왔습니다.
아, 그러세요?
네.
알겠습니다. 다음, 또 다음에 봬요. 내일 모레 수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 네, 일요일 날 뵙겠습니다.
네. 수고하십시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.
여기 하나 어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준영아, 수고했다.
형 잘 가.
네, 뵙겠습니다. 네, 기자님 다음에 뵙겠습니다. 어, 조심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
네, 식사 챙기십시오.
네. 안녕하세요.